안녕하세요, 그리입니다. 어, 오늘은 줄눈 노트를 만들어 보려고 하는데요. 이 종이는 노브랜드에서 구매한 복사용지인데요. 어, 팔십 그램인데 종이가 좀 많이 얇은 편이고, 어, 질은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닙니다. 그런데 가격이 굉장히 저렴해서 구매를 했었고요. 음, 딱히 음, 인쇄하기에도 그렇게 좋지 않고 해서 그냥 노트를 만들려고 이렇게 오피스 프로그램으로 줄눈 속지를 만들어서 인쇄를 했습니다. 어, 양면으로 인쇄를 했고요. 요거는, 어, 에이 파이브 사이즈의 노트를 만들려고 합니다. 어, 줄 간격은 칠 밀리미터로 했고요. 음, 장수는 사십 장 인쇄를 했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보시면 이렇게 도트인데요. 제가 그 에즈랜드에서 도트 wrapping지를 발주한 종이들이 많은데, 음, 그 종이는 조금 이 종이보단 좋은 종이어서 두고 여기에다가 다시 인쇄를 해서, 어, 노트를 만들려고 인쇄를 했습니다. 어, 이 도트는 그 제가 핀터레스트라는 곳에서 프리 프린터라고 검색을 하면 이런 도트 모양을 무료로 받을 수 있는데요. 그 무료로 받은 이미지로 인쇄를 한 것입니다. 이것도 양면으로 이렇게 인쇄를 했고요. 이것도 사십 장입니다. 그리고 요거는 이제 이렇게 반을 잘라가지고 포켓 사이즈의 노트를 만들려고 합니다. 이것도 사십 장 양면으로 인쇄를 했습니다. 네, 요렇게 줄눈 노트와 도트 노트를 만들어 보려고 하고요. 음, 먼저 제본을 해주겠습니다. 요거 먼저 할게요. 장수는 다섯 장씩 할 거고요. 먼저 접어주겠습니다. 네, 이렇게 반을 접어주면은 이쪽은 좀 좁고 이쪽은 넓잖아요. 나중에 이쪽에 오 밀리미터 정도 잘라줄 것이라서 이쪽을 여유를 좀 준 것이에요.
네, 다섯 장씩 여덟 묶음이 나왔습니다. 네, 도트 노트 여덟 묶음이 되었습니다. 요거는 반을 잘라서 접어주겠습니다. 음, 네, 이렇게 반을 잘라주었습니다. 이제 접을게요. 요거는, 음, 이제 팔십 장이 되었기 때문에, 어, 두 권으로 해서 만들겠습니다. 일단은 저 다섯 장씩 접어줄게요. 네, 여덟 묶음씩 두 개 이렇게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접어주었고요. 이제 홀 작업하고 실 제본을 해줄게요. 음, 간격은, 음, 대략 이쯤에서 원래 자를 대고, 음, 치수를 재서 해야 하는데 그냥 저는 대충 적당한 간격으로 하고 한 장을 빼서 이렇게 겹쳐서 네, 도트 노트도 뚫어줄게요. 얘도 위에서 한 일 점 오, 아래에서 일 점 오 정도 띄운 다음 대략 센터에 맞춰서 뚫어주었고요. 요 한 장을 빼서 기존에 뚫었던 곳에 같이 뚫어주면 됩니다. 제가 쓸 거기 때문에 <laughs> 그냥 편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제가 너무 편하게 만들었더니 여기 간격이 너무 좁고 여긴 너무 넓네요. 그래도, 음, 좀 이렇게 간격을 어느 정도 균등하게 맞춰서 뚫어주는 게 좋습니다. 요게 구멍이 너무 많이 넓어져서 바꿔서 해주겠습니다. 그 다음 포켓 사이즈 노트도 뚫어줄게요. 네, 요렇게 다 홀 작업을 해주었고요. 이제 실 제본을 해줄게요. 여덟 묶음이니까 여덟 번 해줄게요.
먼저 두 권을 이렇게 두 묶음을 먼저 이렇게 겹쳐주세요. 이거 그냥 제가 편하게 하는 건데요. 원래는 한 권을 이렇게 스티치를 왔다 갔다 하는데 그러면 앞뒤로 이렇게 이제 스티치가 되어지는데요. 저는 그게 좀 지저분해 보여서 약간 그냥 제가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 묶음에서 먼저 밖에서 안쪽으로 들어가 주고요. 매듭 지어줄 여유분을 남겨주고 이렇게 두 묶음을 겹쳐서 같이 이렇게 왕복으로 스티치를 해줄게요. 그러면 이쪽에서 들어가고 이제 끝부분에서 다섯 장 한 묶음만 여기서 나와서 이렇게 나와주고요. 이렇게 아까 한 묶음 다섯 장이었으니까 요 다섯 장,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 장을 이렇게 접어줄게요. 그리고 얘는 반대로 요 스티치가 있는 방향으로 이렇게 접어줄게요. 그러면 링크가 이렇게 깔끔하게 안으로 숨게 됩니다. 원래 한 권을 먼저 시작을 하게 되면 이쪽에 이 스티치가 보이게 되거든요. 저는 그게 조금 지저분해 보여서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 끝에서 이제 이렇게 살짝 텐션을 좀 느슨했던 걸 좀 잡아주고요. 이렇게 당겨서 여기서 매듭을 지어줄게요.
세 번 정도 묶어주겠습니다. 이렇게 묶어서 잘라주고요. 여기서부터 이제 위에 부분을 연결을 해줄게요. 어, 안쪽으로 들어가서 여기서 다시 나와서 쭉 당겨줄게요. 이렇게. 그래서 여기에서 이렇게 이렇게 걸어줍니다. 빼주고 다시 이쪽으로 들어가서 다시 나올게요. 나와주고 여기 이렇게 다시 여기 끝부분은 먼저 이렇게 링크를 걸어주고요. 완전히 잡아당기기 전에 요 사이로 바늘을 통과시켜서 잡아줍니다. 잡아당겨줍니다. 이렇게. 그 다음 먼저 홀 위치가 맞는지 확인을 하고 진행을 해주세요. 이제는 요 아까는 이쪽 첫 번째에서 했는데 이제는 그 바로 전, 전에 묶어놨던 묶음에서 통과를 해줍니다. 여기 네, 요렇게 완료가 되었고요. 여기에 이제, 어, 제본풀을 발라줄게요. 제본풀을 바르기 전에 틀어질 수 있으니까 이런, 요거는 하드보드지인데 제가 노트 겉커버 만들어 놓고서 이제 내지는 버리고 요것만 이렇게 남았는데 요걸로 이렇게 좀 잡아주는데 아주 좋더라고요. 그래서 살짝 최대한 이, 이 면이 평평하게 해서 각을 잘 맞춰서 이 접착제는 엘머스 접착제이고요. 어, 패브릭하고 페이퍼에 사용하는 글루인데 이게 그 사용해 보니까 약간 꾸덕꾸덕 해가지고 페이퍼가 이렇게 젖는 게 좀 덜한 것 같습니다. 음, 좋은 것 같아요. 친구가 여러 개를 사서 하나 제가 친구 집 놀러 갔다가 업어온 건데요. 음, 다음엔 저도 이거 큰 거를 좀 사서 써야겠습니다. 네, 요렇게 한 거는, 어, 실 제본까지 완료가 되었고요. 요거랑 요거는 제가 마저 완료를 하겠습니다. 음, 제가 이거를, 이 노트를 만든 이유가 요런 타입의 노트인데요.
양장 타입은 아니고 그냥 이렇게 가볍게 앞뒤에 두꺼운 종이를 대고, 요게 제본 테이프인데요. 제가 이거를 굉장히 한 십몇 년 전에 사놓고서 어딘가에 뒀다가 최근에 집 정리를 하면서 발견을 한 거예요. 그래서 아, 이게 아직도 있네 하면서 그럼 이걸로 좀 노트를 만들어 볼까 하고 이렇게 만들어 봤는데, 음, 좀 가볍게 편하게 쓸 수 있는 노트를 만드는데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그래서, 어, 만드는 방법도 굉장히 좀 편하고, 어, 쉬운 편이어서 또 빠르기도 하고 해서 요걸 한번 만들어 보려고 이렇게 인쇄를 했습니다. 제가 그동안에 요것도 만들고 요렇게 얘도 만들고 요렇게 좀 두껍게 또 만들고, 이게 아마 제일 처음 만든 걸 거예요. 여기가 약간 뜨는데 이 안에 보강이 안 돼 있어서 그런 건데요. 어, 이걸 만들고서 아, 어디를 좀 이 부분을 좀 수정을 해야겠다 싶어서 이 안에는 지금 다 보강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요거는 그 매니북스라는 곳에 가면요, 그 저작권이 풀린 미국 원서를, 어, 다운받아서 무료로 볼 수 있는데요. 어, 앨리스 원더랜드를 원서로 읽고 싶어서 이렇게 소책자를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영어 공부도 할 겸 해서 한번, 제가 그 영어를 굉장히 못하거든요. 그래서 공부용으로 한번 해볼까 하고 이제 다운을 받았는데, 다운을 받고 나니까 이걸 책자로 만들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소책자를 만들었고요. 요, 요렇게 이제 가볍게 소책자를 만들 때 굉장히 좀 편하게 만들 수 있는 노트인 것 같아서 이게 너무 좀 좋더라고요. 이렇게 노트를 만드는 게 양장도 괜찮지만 이런 게 어떻게 보면 쓰기도 좀 편하고 그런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만들어 봤습니다. 나쁘지 않죠? 그래서 어, 이, 이 그 제본 테이프가, 어, 예전에는 문구점이나 이런 곳에 엄청 많이 팔았던 걸로 기억하는데 이걸 사려고 문구점에 갔더니 팔지를 않더라고요. 그래서 인터넷으로 제가 잔뜩 구매를 했습니다.
네, 요렇게 구매를 했는데요. 어, 얇은 거는 한 천오백 원 정도 하고 두꺼운 거는 이천오백 원 정도 합니다. 그래서 제가 집에 있는 게 요 남색인데요. 어, 요거 말고 색, 다른 색상도 좀 있으면 좋을 것 같아서 요렇게 왠지 제가 잘 쓸 것 같은 색상으로만 샀습니다. 더 많은 색상이 있고요. 저는 이제 아마도 남색이랑 빨간색이랑 네, 검정색을 많이 쓸 것 같아서 이렇게 흰색도 한번 사봤고요. 이렇게 해서 구매를 했습니다. 사이즈도 세 가지의 사이즈가 있고요. 이십오, 삼십오, 오십까지가 있고요. 음, 얇은 노트를, 얇은 노트를 할 때는 이렇게 얇은, 어, 테이프를 써서 만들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요렇게, 요렇게 한 가지 색만 있으니까 조금, 어, 이 컬러에는 다른 색이 있으면 좋겠는데 싶어가지고 네, 제가 여러 가지 색을 구매를 했습니다. 이거보다 색상이 더 많아요. 더 많은데 일단은 제가 좀 그렇게 막, 어, 색을, 색 조화를 이렇게 다양하게 믹스매치를 할 수 있는 능력이 없기 때문에 최대한 무난한 색으로만 구매를 했습니다. 그래서 요거, 요거는 제가 이제 제본을 마저 할 거고요. 요렇게 제본을 다 완료가 되면 다음 영상에서는 노트 커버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